안녕하세요, 영빈미키입니다. 오늘의 본영상은 꼬마 파티쉐 슈 이십육 회입니다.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.
난 이번 크리스마스에 새 스마트폰을 선물로 받기로 했어. <laughs> 난 지난해에도 책, 지지난해에도 책 계속 책만 받았어. 너무하지 않니? 난 지난해엔 산타클로스가 게임기를 가져다 주셨어. 사실 엄마가 못 먹게 한 맛있는 쿠키를 잔뜩 받고 싶었는데. 하지만 올해는 꼭 받고 싶어. 사, 산타클로스? <laughs> 너 설마 아직도 믿고 있는 건 아니겠지? 산타클로스는 어, 응, 왜 이래? 쉿, 미니는 아직 산타클로스를 믿고 있는 모양이야. 응? 아, 아직 순수하구나, 미니는. 글쎄, 미니는 평소에 금지당하고 있는 쿠키를 산타클로스가 선물해줄 거라고 생각하지 뭐예요? 엄마 아빠가 산타인 줄도 모르고 말해요. 저런, 안 됐구나. 완성! <laughs> 어? 아! 엄마, 이 쿠키들 팔고 남으면 제가 가져와도 될까요? 뭐? 미나, 오늘 밤 산타클로스가 오시면 어떤 선물을 받고 싶니? 응, 이번엔 쿠키 선물을 받고 싶어요. 그동안 다이어트 때문에 꾹 참았으니까. 어, 하지만 다른 선물일 수도 있지 않니? 산타클로스라면 틀림없이 제가 원하는 선물을 주실 거예요. <laughs> 어, 너무 기대하지 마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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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키틀이다. 어, 산타클로스가 정말 소원을 들어주셨어. 엄마, 엄마! 저거 보세요. 산타클로스가 왔다 갔어요. 메리 크리스마스, 미나.
오늘도 재밌었나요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